도내에서 유일하게 초등학교 무상급식을 시행하지 않고 있는 춘천시가 도교육청과 강원도 예산만으로 무상급식을 시행하려는 기존 주장을 또다시 하고 나섰습니다.
그럴 경우 올해 지원을 중단했던 교육 경비를 늘려주겠다는 얘긴데 도교육청은 달라진 게 없다며 일축했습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재 무상급식 예산은 도교육청 60%, 강원도와 시군이 각각 20%씩을 분담하는 방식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춘천시는 20%를 못 대겠다며 도내 18개 시군 중 유일하게 무상급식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 우리 핑계 자꾸 댑니까?
이광준 춘천시장은 최근 최문순 지사가 강원도의 무상급식 예산 20%를 춘천시에 보내주겠다는 확약을 받았다며 강원도와 도교육청 예산 80%만으로 무상급식을 시행하라고 재차 요구했습니다.
그거 옳지 않습니다라고 그랬더니 이분이 뭐라고 그랬냐면 내가 직원들한테 그렇게 시켰다. 집행하자고. 그랬더니 직원들 얘기가 그렇지 않아요. 그런 건 그렇지 않아요. 도지사도 공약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20% 되든 안 되든 간에 당신은 그 20%를 교육감한테 줘서 80%로 집행하십시오. 그랬더니 지사님이 그게 우리 그렇게 하겠다라고 저한테 약속을 했어요.
더불어 이런 조건으로 무상급식을 시행하면 현재 중단된 12억 원의 교육경비 지원을 대폭 확대하겠다는 당근책을 제시했습니다. 이에 대해 강원도는 춘천시가 친환경 급식 지원 내용은 뺀 채 강원도 지원만을 부각시키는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다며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도 과거와 별반 달라진 게 없다며 부정적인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춘천시가 교육경비 지원을 미끼로 무상급식이 시행되지 않는 책임을 도교육청에 전가하는 꼼수에 불과하다고 난색을 표시했습니다. 다만 교육경비를 교육복지 사업으로 확대해 지원한다면 전향적으로 검토해 볼 수 있다며 여지를 남겨놓았습니다. 설령 춘천시의 바람대로 예산 분담 없이 무상급식이 시행된다면 이미 예산을 부담하고 있는 나머지 17개 시군의 반발이 예상됩니다. 춘천시 무상급식을 둘러싼 행정당국과 교육당국의 어처구니 없는 행보에 시민들만 조롱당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